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시험하라. 청지기가 재물을 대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일흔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원치 않은 청지기가 지혜의 땅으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세대에 있어서 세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저에게 이 새벽 기도에 있어서, 제가 새벽 기도를 시작함에 있어서 특별한 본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으로 새벽 기도를 우리 교회에서 시작한 게 여름, 그죠? 작년 여름이었는데 어, 그때 이 성경학교 주제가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였습니다. 어, 많은 부, 많은 부분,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셨었어요. 그래서 이 새벽 기도 가운데 그걸 설명해 봐야겠다 하면서 누가복음을 보기 시작했던 것인데 어, 이제서야 <laughs> 이제서야 이 본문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운 난해한 구절 중 하나입니다. 천천히 읽더라도 굉장히 어려운 본문 중 하나죠. 오늘 본문에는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청지기와 주인입니다. 청지기의 역할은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였다, 이렇게 일 절에 나와 있죠. 이에 주인은 청지기를 불러서 그에게 직무가, 그의 직무가 지속되지 않을 것임을 통보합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의 행보가 보통 사람의 생각과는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는 무언가를 사실 성실히 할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그는 이렇게 속으로 말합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그리고는 자기 마음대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서 그 빚진 것을 어느 정도 어, 반이면 반, 이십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이렇게 탕감해 줍니다. 참으로 이제 우리의 생각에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죠. 그런데 더 희한한 것은 주인의 반응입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 반응은 우리로 하여금 상당히 혼란스럽게 합니다. 주인은 자신의 재물을 어찌 보면 일 절에서 말했듯 낭비한 그 청지기에게 다시 한 번 더 질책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했을 땐 더 옳아, 옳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주인은 도리어 오늘 말씀에서 칭찬하고 있죠. 우리는 이 말씀이 비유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비유에서 주인은 누구일까요? 주인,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주인의 비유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지기는 누구일까요? 우리 자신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를 청지기라고 여기는 것은 옳습니다만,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를 청지기로 여기는 것은 옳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청지기에, 이 말씀에서 나온 청지기에 나 자신을 대입시키시면은 약간 곤란해집니다. 왜냐하면 팔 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이전에는 이제 앞에서 청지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없었던 단어가 표현한, 이 청지기를 표현하는 말이 하나 추가가 됐죠. 무엇이죠? 옳지 않은. 혹은 다르게 해석하면 불의한, 똑같은 말이죠. 불의한. 그리고 뒤에 말씀에 의하면 이 불의한 청지기는 빛의 아들이 아니라 이 세대의 아들이라고 표현되고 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섣불리 이 청지기에 우리 자신을 대입하게 된다면 우리는 빛의 아들이 아니라 이 세대의 아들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청지기에 대해서 칭찬한 점은 무엇일까요? 칭찬한 점. 지금 이 청지기 자체는 불의합니다. 불의해요. 그거는 변하지 않아요. 이 세대의 아들이고 빛의 아들이 아니라 이 세대의 아들이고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불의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을 칭찬한 것일까요? 이를 지혜 있게 한 것에 대해서 칭찬한 겁니다. 이 행위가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칭찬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행위를 두고는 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낭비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청지기는 여전히 불의하지만 그는 이 지혜 있는, 청지기는 여전히 불의한 이유는 그는 이 지혜 있는 일을, 지혜 있는, 지혜 있는 일을 했죠. 하지만 이 지혜 있는 일을 한 의도가 매우 불손했기 때문에 그는 여전히 불의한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의 말씀이 우리를 또 어렵게 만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불의의 재물은 뭐고 그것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것은 또 무엇인가? 불의의 재물이라고 했을 때 재물 자체가 불의하다는 표현일까요? 아니면 잘못된 방식으로 번 돈을 의미하는 걸까요? 둘 다 아닙니다. 불의의, 불의의 재물은 무엇인가? 십 절과 십일 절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과 십일 절. 십 절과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아멘. 십 절의 작은 것이 십일 절에는 무엇이라 나오는 거죠? 불의한 재물입니다. 십 절에서 말하는 큰 것은 십일 절에는 무엇일까요?
좋은 것입니다. 살짝 좀 보세요. 충성, 충성이라는 단어가 지금 반복되고 있고요. 또 거기서 달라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작은 것, 큰 것, 그리고 불의한 재물과 좋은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좋은 것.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좋은 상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에, 아니, 창세기 십오 장에 의하면 그것이 하나님 자신임을 설명하고 계시고, 특히나 또 이 신약 성경에서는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을 이렇게 좋은 것으로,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십이 절까지 보게 되면은 불의한 재물, 불의한 재물을, 즉 작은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주신 것 중에 제일 작은 것이 이 불의한 재물이고, 이 불의한 재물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상에서 맡겨진 것들, 우리가 청지기로서 맡아야 하는 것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들, 그것이 바로 불의한 재물 혹은 작은 것, 그리고 십이 절에 의하면 남의 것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것이야말로 십이 절에서 너희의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야말로 너희의 것이다. 너희가 누구입니까? 여기서 십이, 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은 누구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시냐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여기서 너희는 제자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의 것이니 세상의 것에 욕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베풀어서 친구를 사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친구라 해석된 헬라어 단어는 다르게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됩니다. 사랑받는, 친애하는, 사랑하는, 친절한, 열렬히 사랑하는. 그리고 이것을 명사로 해석했을 때 친구 혹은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리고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습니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것이라고 여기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탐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그리하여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것들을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보았을 때 그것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그것이 너무나도 좋은 것처럼 보여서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여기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재물을 탐내어서 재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재물을 탐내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사랑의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